안녕하세요, 물싹입니다. 오늘은 제가 하베스트 페스티벌 모드를 한번 마인크래프트 진행해 볼 건데요. 제가 스타듀밸리 하고 싶은데 그것도 돈이 들어가고 해서 마인크래프트에서 모든 걸 다 즐겼었잖아요. 그래서 마인크래프트를 사면은 딴 것도 할 수 있고 이렇게 스타듀밸리하고 비슷한 모드를 깔아가지고 이렇게 할 수도 있으니까 마인크래프트를 샀습니다. 이렇게 마인크래프트 녹화 영상도 그렇고 이렇게 목소리를 내면서 녹화를 하는 게 오늘이 처음이라 예전에 한번 찍긴 했었는데 그때는 목소리를 안 내고 찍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짜증나는 목소리? 그런 목소리가 들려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원래 제가 그런 말투가 아닌데 플레이하다 보면은 이렇게 처음 해가지고 적응을 잘 못해가지고 그럴 수도 있으니까요. 네, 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제가 지금까지 해왔던 거네요. 전 토마토 팔고 저는 이런 잡템들을 많이 캡니다. 왜냐하면 지저분기도, 지저분하기도 하고 팔면은 돈이 되니까요. 일단 밭에 물을 줄 겁니다. 물 줄 때 소리가 좀 클 수도 있어요. 소, 물 줄 때 소리가 좀 크죠? 네, 그럼 줄이도록 할게요. 물 줄 때까지만 이렇게 소리를 줄일게요. 물이 부족하네요. 물을 딸고, 이거 사탕수수는 그냥 뭐 할까 심심해가지고 사탕수수 자란 거 있죠? 이렇게 캐가지고 캔 거를 지금 귀찮아서 안 캐고 있는데 한 칸짜리만큼 다 캔 다음에 이렇게 물기를 따라 다 이렇게 이어줄 거예요. 그냥 별짓 할 짓 없는 거예요. 할 거 없어서 심심할 때 한답니다.
이제 몇, 얼마나 계속 하면은 계속 이 연못인가 호수인가? 이거를 다 사탕수수 밭이 되겠죠? 히히. 달려갑시다. 이제 밭에 물을 주러 가야죠. 어, 렉. 방금 잠깐 렉이 있었습니다. 물은 다 줬네요. 자, 이제 소리 켜고 물은 미리미리 채워둡시다. 제가 대장간을 열 거예요. 대장간에서 뭐 무기 같은 거 얻을 수 있다 그러던데. 도끼? 아니, 망치인가? 망치를 얻으면은 광산에서 광물들을 캘 수 있, 있나요? 일반 곡괭이로 안 캐지더라고요. 아, 아무리 두들겨도 안 부서져요. 이런 것들도 티끌 모아 태산. 별로 돈이 안 되지만 그냥 두 개는 지저분해가지고 매일매일 자랄 때마다 캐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냥 돌멩이 말고 이 작은 돌멩이, 작은 돌멩이들은 여기 상점 문 앞에 다 하나씩 있어요. 여기도 광산 앞에도 있고, 그리고 저기 잡화점, 잡화점에도 있고. 두 개 할까요? 이렇게. 어, 네. 집에 작은 돌멩이 많을걸요? 아마도? 저번에 다 썼나? 잡초도 캐고, 나무도 캐고, 돌멩이, 바위, 작은 바위, 그리고 소우유 짜고. 소 소리가 좀 크네요. 빗어주고, 빗어주고.
양계장으로 가볼까요? 이거 보고 양계장. 오, 세 마리 됐어요. 많아졌네요. 얘도 인큐베이터에 살포시 닭들 간식 주기. 어, 두 개밖에 없잖아. 그럼 사야죠. 어. 양계장은 아침 다섯 시부터 열한 시까지 운영해. 되게 일찍 열고 일찍 문 닫네요. 오전 시간만 일하는 친구인가 봐요. 이게 대장간을 사야 되는데 대장간이 또 비싸요. 칠천 원이에요. 칠천 원. 음, 이천 원을 더 모아야 되는데 작물이 아직 잘 자라지 않아요. 일단 이걸 팝시다. 보통 나무까지도 팔고 그루터기, 바위랑 작은 나무까지. 어? 작은 돌멩이 제가 팔았나요? 없어졌네요. 제가 팔았나봐요. 괜찮아요. 음, 달걀 우유 팔고 그것도 팔고 하면은 아이고, 빨리 자고 다시 일어납시다. 다시 물 주러 고고. 작물 물 줄 때가 제일 귀찮습니다. 옥수수가 십 일이었던가? 어? 다 자란 거군요. 오, 풍년이다. 난 더 자라야 된 줄 알았네. 근데 다 자란 거였어. 이 정도면 칠천 원 다 모을 수 있겠죠?
저번에 토마토 오십몇 개 팔았는데 삼천 원 주더라고요. 떨어진 거구나. 자, 어, 물 다 썼네요. 옥수수 처음 팔아봐요. 지금 자라고 나서 처음 파는 거라서. 이게 열흘이 지나야 캘 수 있을걸요? 아, 네. 아까 그 녹화가 끊겼었어요. 이게 시간이 되면 녹화, 녹화가 끊기나? 이번에도 물을 미리 담아두고 사탕수수는 귀찮아서 안 캡니다. 옥수수. 내일이면 부자가 될 거예요. 이게 저의 일상입니다. 돈 모아서 대장간 열 거예요. 하베스트는 키우는 게 전부지만 저한텐 재밌더라고요. 제가 키우는 게임을 좋아해서. 스타듀밸리 비싼가요? 가격을 보지 않아서. 근데 마인크래프트만으로도 충분해요. 제 목소리 별로 안 크죠? 막 커서 불편하시거나 그런 건 아니죠? 목소리가 작은 편이어가지고 좀 안 들리실 수도 있어요. 자규기. 사료를 담고 빗으로 빗어주고 닭도, 아, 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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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 아, 열한 시. 까먹고 있었어요. 간식 사야 되는데. 아, 왜 이렇게 일찍 먹는 거야? 음, 너무 일찍 갔는데요? 어, 맞다. 곡괭이가 아니었군요. 브금 틀까요, 브금? 스타듀밸리 브금 유튜브에 가면 많은데. 어, 브금 들리나요? 유튜브에서 브금 가져왔는데. 스타듀밸리 브금 좋아요. 녹화 영상에 브금까지 적용될까요? 모르겠네. 뭐 적용 안 되면 어떡하지? 작은 돌멩이 냅두고 나머지 팝시다. 브금만, 브금이 들린다 해도 부, 브금 때문에 제 목소리가 안 들리는 건 아니겠죠? 어... 옥수수 팔았으니까 돈이 칠천 원 됐을, 될, 될 거예요. 잡시다. 한 시밖에 안 됐지만. 오, <gasps> 옥수수 돈 진짜 많이 되네요. 만 원이에요 벌써. 옆에 자랐네?
브금 들리니까 말이 없어졌네요. 브금 때문에 안정감? 이라고 해야 되나? <gasps> 와, 토마토 다 자랐어. 대박. 일단 이거부터 팔고. 아, 맞다, 맞다, 맞다. 간식. 닭간식. 빨리 가야 돼. 문을 닫기 전에. 어, 닭간식. 많이 많이. 칠천 원 필요하니까 몇 원 정도는 살 수 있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이십 개 정도만 삽시다. 어, 이십일 개 샀네요. 너 하나 먹고. 어, 닭 자랐다. 얘도 팔고. 어, 뭐지? 왜 떼어졌죠, 이거? 어? 어디 거지? 아, 아니. 이곳이 됐다. 왜 저기까지 날라갔지? 일단 팔고. 나무까지 돌멩이. 작은 돌멩이 그냥 팔죠? 아니야. 나중에 쓸 거야. 괜히 팔았다. 사료, 사료. 아, 사료 어제 줬으니까. 사료가 양이랑 소랑 같이 먹어서 이 일 되면은 사라져요. 이 일. 빗어주고, 빗어주고. 나뭇가지가 여기도 자랐네. 스타듀밸리 브금 좋네요. 옥수수 더 자랐네요. 음. 토마토. 아, 렉. 제가 컴퓨터가 조금 좋은 편은 아닌데 그래도 쓸만해요.
이번에도 물주기. 물 주는 거는 스킵할게요. 물을 다 줬습니다. 사탕수수가 되게 빨리 자라네요. 사탕수수 캐야겠어요. 캐는 것도 스킵. 이렇게 사탕수수 <laughs> 다 심었어요. 한 바퀴 도는 건가? 어? 어, 스킵. 오, 사탕수수 물가에 다 심었어요. 아, 저기 사탕수수는 어떡하지? 아, 그냥 안 할래요. 너무 귀찮네요. 사탕수수 불리기. 해가 벌써 지고 다음 날, 다음 날이 되려고 하네요. 어, 작물에 물 안 줬는데 어떡하지? 다음에 되기 전에 오늘 토마토를 팔아야 해요. 토마토 팔아야 돼. 빨리. 아, 옥수수도 팔아야 돼요. 안 돼. 사료 팔아버렸어요. 됐다. 아, 물 줬구나. 사탕수수 캔이라고 물 줬는지도 안 줬는지도 까먹고 있었네요. 우유를 했나? 헉! 했군요. 언제 했지? 아, 다 했나? 왜 까먹었지? 사탕수수 씻는데 머리를 비우고 했나? 스타듀밸리 브금 좋고, 으, 오늘은 밤새기. 좀 있으면 여름 다음 날이 됩니다. 그냥 잘까요? 엄청 짧지만 잡니다.
다음날 금요일이었습니다. 토마토가 또 자랐군요. 이번에는 만 오, 만 오천 원이 되었어요. 매일매일 작물 물 주는 거 귀찮아요. 비가 왔으면 좋겠다. 아, 뛰어버렸어. 아, 뛰어버렸다. 안 돼. 내 옥수수. 왜 뛰니? 아, 뛰어버렸어. 아까워. 이... 두 개 밟았어? 슬프네요. 네. 물 다 줬습니다. 오늘은 돌이 많네요. 가축들 키우는 것도 귀찮고. 오늘은 안 빗어줄 거야. 다갈. 얘들아 비켜봐. 어. 얍. 안 돼. 어떻게 막지? 됐다. <gasps> 닭들 때문에. 어. 안 돼. 비켜볼래? 사라지네? 어. 오류인가?